막아 막아 막아. 이거 막아야 돼. 이거 막아야 돼. 거기 아니야! 야, 거기 아니라고! 거기 아니야, 얘들아. 거기 있는데 쟤는 어디 가냐 진짜. 빨리 씨. 이게 지금 A모드 꾹 누르고 있는 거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오, 뭔가요 이거? 이게 이런 맵이었나? Jesus 프레임 미쳤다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없나? 뒤에 온다, 뒤에 온다, 뒤에 온다. 쭉 막아! 해야 되고. 어, 좋아! 그렇지. 다 죽어. 아주 좋구요. <laughs> 야, 뭐야. 아니, 1라운드 뭔데? 왜 그래? 왜 저기야? 아니야, 님들 이거 기관총 들어야 돼. 기관총 듭시다. 진짜야. 기관총 안 들면은 이거 되게 어려워. 이거 난이도 있는 좀탈이야. 쭉 쏴주고. 자, 멀리 있는 거는 권총으로. Come on. 들어. 여기에서 내려가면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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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막아, 막아, 막아. 이거 막아야 돼. 이거 막아야 돼. 거기 아니야! 야, 거기 아니라고! 거기 아니야, 얘들아. 거기 있는데 쟤는 어디 가냐 진짜. 아, 거기 아니라니까. 아니, 왜 처음 구간으로 돌아가, 얘들아. 제발 정신 차려, 님들. 아니, 왜 롤백을 하고 있어. 또 뭐야, 여긴가? 야, 이거 맵 진짜 하드코어하다니까, 님들.
저 뽑아. 왼쪽도 보고. 제발 빨리 좀만. 나이스. 야, 이거 몇 명이야? 3명이서 막았어? 어, 뭐야, 왜? 와, 뭐냐 이거? 난이도. 이메 말고 다른 거 할게. 수상 받은 거 하자. 수상작 스카이 아일랜드 이거 갑시다.
Safe and sound. Can we just slow down?